자클로버스의 주가가 오늘 다시 한번 4% 정도 올랐습니다. 최근 들어서 심상찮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클로버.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이번 영상 통해서 함께 알아볼 건데요. 자 상장 초기에 정말로 많은 기대감을 갖고 많은 분들이 상장에 참여하셨는데 아쉽게도. 상장 첫날부터 주가가 하락을 하더니 제대로 된 반등을 못 만들어내고 여기서 주가가 지속적인 하락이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부터 여기서 이제 본격적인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이제 로봇 관련된 테마들이 본격적으로 주목을 받기 시작을 하면서 뭐 CES에서도 로봇 관련 이야기가 나오고 특히나 클로버 같은 경우에는 현대 쪽이랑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버스턴 다이나믹스에서 공개한 휴머노이드 로봇이 엄청난 방향성을 불러오면서 지금 클로봇의 주가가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엔비디아랑 협업 관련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더더욱 클로봇의 주가가 강세를 이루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결국에 이런 종목들은 매매 타점을 잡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클로버처럼 상장되지 얼마 안된 종목들은 세력들이 물량들을 제대로 못 모아갔기 때문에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고 여기서 우리가 기준을 세우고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한번 하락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그때는 여러분들이 좀 상당히 오랜 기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력들이 또 물량을 모아 간다라고 해서 주가를 인위적으로 낮추는 경우도 발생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기준으로 매매해야 될지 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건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결국에 이런 종목들도 반등이 나올 때 올라갈 때 무리하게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특히나 지금 구간은 기존에 물려있던 물량들이 나올 수 밖에 없는 구간인데 여기서 무리하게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누가 이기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우리가 홀딩을 할지 매도를 할지 결정을 해야 되는 거지 매수 자체는 이런 구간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뭐 제가 다 지나가고 난 다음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제가 기존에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던 게 12월 26일이었고 이때 당시에 가격이 이렇게 8,000원대 있을때야 이거 못해도 만원 이상까지는 올라갈 거다. 그리고 만원 구간을 뚫고 나면은 이 상장 첫날 시초가 부근에 여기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결국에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됐나요? 실제로 만원을 돌파했고 지금은 만이천원 구간. 그러니까 여기 있는 물량들과 싸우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했다라고 하면 여기서 안정적으로 매도 타점을 잡아갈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저는 정말 아쉬워가지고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타점들을 모두 다공유드리고 있는 거예요. 클로버 뿐만 아니에요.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 가지는데 말로만 한게 아니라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종목들을 우리가 안정되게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이 종목이 올라가고 난 다음에 무리해서 뛰어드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 혹은 조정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올 때, 그러니까 이 돈의 흐름이 달라질 때 그때를 타점으로 해서 우리가 매수에 들어간다라고 하면 이러한 수익들을 고스란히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세력들이 들어오면 이 차트는 속을 수 있어도 결국에 돈의 흐름은 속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이 돈의 흐름들을 지표로 나타나 했던 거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 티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이 혼자서 잡기 어려우시니까 제가 영상을 통해서 모두 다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실제로 제가 8월 6일에 올렸던 영상을 보시면 자이 종목이 앞으로 올라갈 거다. 지금 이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고 매수 타이밍이라고 분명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이날 이후부터 주가가 이렇게 급등하기 시작을 해서 이 매수 타점 대비해서 무려 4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이 종목뿐만 아니라 이라 제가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10월 4일에 다음주에 난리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당시 에 주가가 5만원이 채 안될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흐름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찍은 다 다음날부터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을 해서 매수 타점 대비해서 무려 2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제가 이런 타점들을 모두 다 말씀을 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보고도 그냥 지나치는 경우도 생기고 심지어 저희 구독자분들도 영상을 못 보고 지나치는 경우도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가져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정말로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에 이런 타점이 나왔을 때 영상뿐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별도로 알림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놓치지 않고 실제적으로 수익을 볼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수익을 보면 더 많은 사람들이 제 구독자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러한 타점들이 나올 때마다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 번호 이렇게 공개해 가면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남겨 주시는 저희 구독자 분들한테 앞으로 이러한 매매 타점들이 나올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이런 타점들을 전부 다 공유 드릴 거란 말이에요. 자, 실제로 저희 구독자 분들 중에서 자, 이 종목으로 두배 수익을 봤다. 이렇게 100% 수익을 봤다라고 해서 인증 문자를 보내 주셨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더 많은 돈을 투자했다라고 하면 더 많은 수익금을 챙겨 갈수 있었을 테데 물론 이분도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는 마음에 이렇게 적은 금액을 투자했겠지만, 지금은 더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더 이상 손실만 보지 마시고, 이제는 원금 회복을 하시고, 수익으로 전환하시라고, 이러한 타점들 을 모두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우리가 주식을 수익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언제까지 세력들한테 당해서 손실만 보고 있을 수는 없다라는 거죠. 우리도 이제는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알게 되었으니까, 제 채널을 통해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세력들의 물량을 뺏어오는 세력 털기를 진행을 하자고, 자, 저도 주식 처음 시작을 할때 맨날 이 세력들한테 당해가지고 모아둔 목돈들 잃어봤고 그래서 그 부족한 돈을 메꾸고자 뭐 배달 알바도 하고 대리 운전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이런 거에 시간 쓸 필요 없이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한테 뭐 주식으로 재벌 만들어드리겠다 뭐 그러한 허황된 목표를 가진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조금이라도 넉넉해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주식으로 월급 정도는 만들어드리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그렇게 수익 보시는 분들이 늘어날수록 제 채널의 구독자 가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만으로는 부족해서 제가 직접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 갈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어서 이 교보문고에다가 출간을 했는데 뭐 제가 이걸 홍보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거 무료로 전부 다 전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받아가시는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결국에 지금 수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안겨다 드릴 유튜버가 어떤 유튜버인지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냥 단순히 주식의 이슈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유튜버랑 이렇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볼수 있는 타점들을 공유해드리는 유튜버 과연 누가 진짜 전문가고 누가 수익을 만들어 줄 전문가인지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 결국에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하는 거고 이 영상도 시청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소중한 시간을 쓰는 만큼 얻어가는 게 많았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여기서 클로버 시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단 여기 있는 물량들을 전부 다 소화해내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한다라고 했을 때 실질적으로 클럽옷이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어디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 세력들의 물량이 확실하게 못 모아갔기 때문에 지금 올라간다 하더라도 15,000원까지가. 고비가 될수 있어요. 지금까지 흐름으로 봤을 때 충분히 여기까지는 도달이 가능한데 여기 이상부터는 조금 힘든 움직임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싸움을 이겼을 때 우리가 추가적으로 그 이상을 바라볼 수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싸움을 밀렸다. 이 매물들을 소화해내지 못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빠르게 매도하고 나가는 게 중요해요. 여기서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매도 신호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해볼 필요가 있는데, 자 이런 매도 신호는 가짜죠 당연히 이런 매도 신호에 속으면 안 되고 여러분들이 확실한 신호 때 제가 그 매도 타점 공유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매도 타점 잡아가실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면서 앞으로 저와 함께 이렇게 안전한 구호에서 들어간 다음에 확실하 수익 볼수 있는 구간 이런 구간에서 매도하고 나오는 전략으로 수익을 계속 만들어 갈 거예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도 같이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 모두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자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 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 주신 분들 한테는. 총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010740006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 분들한테는 100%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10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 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저희 구독자 분들이랑 지금 매집 중인 2025년 세배 폭등 주요 테마 종목인데, 자 2025년에는 어떤 종목이 폭등을 할 것인가? 그 예측을 봤을 때, 지금 월가에서는 이 AI 파티가 2025년까지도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AI 종목들 중에서도 우리가 옥석을 가릴 필요가 있고, 거기다가 플러스 이번에 트럼프 정부가 되면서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 정부에 베팅을 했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현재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주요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는 이 로보 택시 사업에 대해서 본격적인 시장을 위해서는 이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 완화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규제 완화를 통해서 자율주행 시장이 확대가 되고 테슬라의 로보 택시 사업이 본격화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 수혜주들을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매집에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자율주행 관련 주 중에서도 테슬라 로보 택시의 수혜주가 어떤 것인지 그 옥석을 가려봤고. 그리고 이 기업이 현재 AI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수익까지 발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AI 개발한다고 적자만 보는 기업이 아니라 이미 기술 개발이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장점이 있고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이 어떤 것인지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봤을 때 여러분들이 바닥공에서 진입할 경우에 기대 수익률이 최소 3 배는 바라볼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단기적으로 수익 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꾸준하게 모아가서 한 번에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 이런 종목들도 지금부터 미리 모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퀴즈에 참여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 분들한테는 이 종목 역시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챙겨가시라고 공유 드릴 테니까 이 종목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모아가신 다음에 2025년에는 더 이상 손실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계좌가 좀더 풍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너무 많은 인원이 들어가서 수급이 꼬일까봐 제가 딱 200분한테만 이 종목을 드릴 거고 200분이 마감된 다음에는 뭐 아쉽지만 이 종목을 공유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이 폭등하기 전까지 딱 200분만 받을 거니까 늦지 않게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0 1 0 7 4 5 0 5 0 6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 콘이나 뭐 당장 써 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했으니까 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